이 시편 팔십팔 편은 좀 특별한 시입니다. 총 백오십 개 이 시편 가운데 유일하게 하나님의 응답을 받지 못하고 유일하게 슬픈 곡조로 끝나는 시가 바로 이 시편 팔십팔 편입니다. 보통 보면은 어려움, 어려움에 있다가 다시 주님이 주시는 용기를 얻고 또 마지막 그 끝에서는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하며 소망으로 끝나는 것이 보통 이 시편의 패턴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시편 팔십팔 편은 일 절에서 보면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었사오니 라고 시작해서 십팔 절 보십시오. 주는 내게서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멀리 떠나게 하시며 내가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나이다 라고 끝내버립니다. 물론 여기서 내가 아는 자가 누구겠습니까? 자신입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이 지금 모든 사랑하는 자들로부터 떠나져 버리고 그리고 자기 자신이 지금 흑암 가운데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으로 끝나버립니다. 그래서 이 시편을 보면은 굉장히 좀 침울하고 어둡고 낙심 가운데 빠져버리게 됩니다. 여기 이 절만 해도 보세요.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귀를 기울여 주소서라고 했는데 이 뜻은 뭐죠? 여전히 나는 응답받지 못하고 여전히 나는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 주야로 주의 이름을 불렀지만 여전히 내 눈물이 나의 양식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는 시편 사십이 편의 고백과 똑같습니다. 어디에 가서도 소망이나 이런 게 없어요. 어, 여기 구 절 보십시오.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여졌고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그런데 여전히 나는 주님의 응답을 받지 못했습니다. 어느 정도까지 받냐면 십 절에 보십시오. 주께서 죽은 자에게 어떤 기이한 일을 보이시겠나이까? 유령들이 일어나 주를 찬송할 수 있겠습니까? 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내가 그러한 위치에 있다는 것을 여기서 은연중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보십시오. 주의 진노가 내게 넘치고 주의 두려움이 나를 끊어버렸나이다. 십칠 절 이런 일이 물같이 종일 나를 애우며 함께 나를 둘러쌌나이다. 내가 더 이상 소망이 없는 자처럼 되어버렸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 시편을 보면서 누가 기억이 납니까?
욥입니다. 아, 욥이 동방 지역에 참 잘 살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은 자의 대표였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모든 것을 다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자녀들은 다 죽어버렸고 어느 한순간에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그 많은 재물은 순간적으로 다 사라져버리고 도적이 와서 가져가 버리고 전쟁이 나서 없어져 버리고 그 다음에 자기 몸까지도 머리 꼭대기에서부터 발끝까지 다 창이 나고, 그래서 이 뭐죠? 기와 그 이 쪼가리 가지고 자기의 그 가렵고 아픈 상처를 긁으면서 하나님에게 이, 어, 기도했었던 욥이 기억이 납니다. 어느 정도까지 비참해지냐면은 욥의 아내가 욥을 저주하면서 그렇게 말합니다. 당신, 당신 보니까 이제 끝났어. 하나님 이름 저주하고 당신 죽어. 그게 좋겠어. 라고 하는 그 장면. 그러나 욥은 끝까지 하나님을 버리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은 나에게 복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나에게 화를 허락하신 분도 하나님이시니 내가 어찌 하나님을 버릴 수 있겠습니까? 라고 얘기하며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의 신앙을 끝까지 지킵니다. 우리 욥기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 시편 바로 앞에가 욥기인데 욥기 이 장, 이 장 여기 칠 절에 보면은 욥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기 했고 팔 절에 재 가운데 앉아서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구 절에 그의 아내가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십 절에 욥이 말합니다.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어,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좋은 것이 나타날 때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합니다. 그런데 조금이라도 자기에게 불리한 것이 있거나 어려운 일을 당하거나 하면은 종종 하나님을 원망하게 됩니다. 근데 오늘 여기 시편 팔십팔 편 보면은 하나님께 대한 원망이 없어요. 그냥 자기 자신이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죽은 영혼으로부터 어떻게 찬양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 뜻은 뭐예요? 나를 살려주세요. 내가 온전한 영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라는 사실 처절한 기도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 우리의 삶을 통해서 늘 하나님과 늘 항상 같이 더욱더 가까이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기도했는데 내가 응답받지 못했습니다. 다른 사람은 잘 되는데 나는 이러, 이 모양입니다. 라고 말을 하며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라고 감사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 나라를 위하여 기도할 때, 물론 평상시에도 다 기도했지만은 한 근 한 삼 년 가까이 됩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 왜 이 나라를 이렇게까지 몰아가십니까? 라고 얘기할 때, 어, 오늘 얘기 팔십팔 편을 통하여 저에게 하나님이 다시 묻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는데 내가 무엇을 그렇게 두려워하느냐? 설사 이 나라가 무너지고 악한 모습으로 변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분명 선하신 뜻이 있을 텐데 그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왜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느냐라는 그 느낌을 묵상을 통해서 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이 나라를 생각할 때도 그렇고 우리 각자 인생을 통해서도 그렇고 이 교회를 위하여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받은 상황에 대하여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하나님, 나의 죄를 들춰주심에 감사합니다. 내 죄로 인하여 내가 이런 것을 받았습니다라는 먼저 회개의 영을 고백하고, 그 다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늘 하나님께 가까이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 보이는 것은 잠깐 지나가는 것이요, 잠깐이 아니라 영원토록 있는 것은 주와 함께 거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다 하더라도 늘 하나님께 붙어 있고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마음으로 욥처럼 늘 하나님 편에 붙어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받으십니다. 우리가 준비한 예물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예물을 준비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그래서 가인과 아벨 예물 앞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가인과 가인의 예물은 받지 아니하시고 아벨과 아벨의 예물을 받으신다. 바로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드릴 때 먼저 우리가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렸을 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것이지, 내 예물이 많고 화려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가장 먼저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께 나의 형편이 어떻게 됐든 하나님께 드리는, 나 자신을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무거운 시편 팔십팔 편. 그러나 이 무거운 시편, 이 신앙 고백 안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받은 시편 기자의 마음을, 믿음을 읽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찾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기쁨이 됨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오실 때 누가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느냐 하는 그 믿음을 보시고 그 믿음의 소유자를 찾고 계심을 이미 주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찾는 자, 그 믿음을 받은 자, 바로 하나님께 속한 자로 저희들을 삼아주심에 감사하며 이 세상에 어떠한 환난이 있다 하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으로 주님께 향하고 주님께 속한 자 되게 하옵소서. 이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흑암과 혼돈과 공허가로 인하여 가치관이 흔들리고 세계관이 흔들리는 이 시대, 주님께서 말씀으로 이 땅에 사는 주의 거룩한 성도들의 믿음을 먼저 굳건히 세워주셔서 믿음의 소유자들, 성도들, 바로 교회들이 하나님 앞에 굳건하게 섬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하나님이 이 세상의 통치자이심을 교회를 통하여 나타나게 해주시고 그로 인하여 대한민국이 다시 새롭게 세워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대한민국 교회와 대한민국이 나타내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선하신 그 뜻을 오대양 육대주로 증거하며 나타내는 역사 우리 모두가 보고 걸어가게 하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삶의 현장 가운데 주님이 늘 함께 동행하여 주심을 우리 성도들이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장소가 생업의 터전이든 이 세상의 그 어느 곳이든 또 이 세상의 어떠한 사람들과 만나든 늘 주님이 살아계심을 우리의 입술로 증거하게 해주셔서 이 시대의 욥처럼 아무리 악한 상황을 당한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늘 거룩의 삶으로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걸어가게 하옵소서. 우리 성도들 가운데 몸이 아파 나오지 못한 성도들, 여러 가지 환경 조건 때문에 예배를 드리지 못한 성도들, 또 그곳에서 시름하고 그곳에서 아파하고 힘들어할 때마다 주님이 위로해 주시고 새 힘을 공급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시작도 주님이시요 끝도 주님이신 알파와 오메가이신 주의 이름을 부르며 주 앞에 예배를 드릴 때 주의 선하시고 기쁘신 그 뜻을 우리 모든 성도들이 받고 일어나 빛을 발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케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